최신기출문제 육 회 백구 쪽에 기본작업 삼 하겠습니다. 어, 조건부 서식은요, 일단은 제목을 제외하고 블록 설정하면 됩니다. 네, 제목 제외 블록 설정하고요. 그래서 에프 사에서 에프 십육 범위 지정했고요. 어, 홈 탭에 조건부 서식이에요. 여기 오시고요. 지금 이십, 이백사십 초과니까 셀 강조 규칙에서 초과는 보다 큼이잖아요. 이렇게 해주시고 이백사십 써주시면 돼요. 그런데 이백사십을 초과하면은 적용할 서식을 어떻게 해주냐면 진한 노랑에 텍스트가 노랑 채우기예요. 그래서 여기 클릭해 주시면 되고요. 확인 하시고 이렇게 블록 해제할게요. 블록 해제해드리고 하나 더 있었어요. 씨의 사, 씨의 사에서부터 시작해서 이의 십육 범위 지정해 주시고요. 다시 홈 탭에 조건부 서식 오시는데요. 요번에는 평균 미만 영역에서 평균 미만의 셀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상위, 하위 규칙에 오셔가지고요. 평균 미만이라는 거 있어요. 거기 클릭해 주시면 돼요. 그런데 어, 색 채우기를 주황, 표준색 주황이에요. 그래서 여기에는 없음으로 인해서 사용자 지정으로 가겠습니다. 여기서 채우기 색을 주황색으로 해주시고요. 여기서 확인 누르시면 조금 곤란해요. 왜냐하면 글꼴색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글꼴 탭에 가시고요. 여기서 빨간색이라고 해주고 나서 이제서 확인, 그 다음에 확인 해주시면 되고 빙 블록 팔십구 점 클릭해서요. 여기 블록 해제한 다음에 이제, 어, 빈 공간 클릭해 주시면 돼요.